안녕하세요, 서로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스토리토이님께서 제작하신 바이러스 그리고 백신의 후속작인 시작 그리고 모험을 플레이 해볼 건데요. 전하고 뭐 진행 방식은 비슷한 것 같으니까 뭐 그냥 진행해 볼게요. 규칙은 무단이탈 금지고 배포 금지 그런 거고요. 이쪽에 제작자님께서 쭉 계시죠? 일단 잘못 썼다. 일단 B부터. 그리고 여기 드로퍼도 있나봐요. 안녕하세요, 스토리토이입니다. 드디어 시작 그리고 모험이 출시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탈출맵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스토리토이님께서 제작하셨고요. 네, 드로퍼는 묘소티스님께서 제작하셨다네요. 이게 또 드로퍼도 있나봐요. 저기 큰 저 맵도 있는데. 자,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네, 시작했다. 내 이름은 마박사. 얼마 전 나는 수조라는 의문의 사람의 부하, 마크의 점프맵을 관장하는 환조와 싸워 이겼다. 그러나 아직 수조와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나는 오늘 11년 전 그때로 돌아가 본다. 발판을 밟은 뒤 멈추세요. 그리고 설명이 다 끝나면 움직이세요. 시작 그리고 모험. 스토리토이의 두 번째 이야기. 19년 전. 마제. 여긴가? 네, 박사님. 여기가 바로 마크를 다스리는 환조, 리키, 카에, 스털리 이들의 기운이 잠든 마제인가? 네. 그리고 이들을 다스리는 보석, 통제 보석이 잠들어 있는 곳이지. 오, 정말 대단해요. 제가 벌써 박사님을 만난 지 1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제 이 보석만 있으면 저희는 이 마인크래프트를... 조수, 그런 소리 하지 마. 세상은 모두의 것이야. 한 사람 손에 들어가면 절대 안 돼. 아, 네. 이제 이곳은 경비가 많이 강화됐겠지? 현재. 설마 마제에 있는 통제의 보석이 수조한테? 맞아. 그렇지 않고선 환조가 그 한 사람의 명령에 복종할 리가 없어. 그리고 그 사자들은 마크가 없어지지 않고서는 그들은 계속 부활할 거야. 안 되겠어. 뚜루루릉 뚜루루릉. 전화 거는 중. 네, 경찰청장입니다.
청장님, 저 마박사입니다. 누구? 탐험가 마박사요. 그래, 마박사, 웬일인가? 부탁할 게 있습니다. 1시간 후. 여기가 마제인가? 11년 만이군. 1시간 전. 그래? 부탁할 게 뭐지? 내 내부 출입증을 구해주십시오. 그래? 알겠네. 자네가 만든 물체 이동기로 보내겠네. 오, 출입증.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수조라는 사람에 대해 조사해주세요. 현재. 어디 보자. 수조 데이터를, 이름은 모르고, 나이도 모르고, 가명은 수조. 범죄 내력. 테러 조직 미달의 보스. 살인. 90,093명. 불법 command 위조. 오, 엄청난 전과를 가지고 있네요. 총 징역 15년 후 12년 전부터 어느 모험가의 조수로 들어감. 지금은 행방불명. <laughs> 이거 내 마박사 조수 아닌가 이거? 역시 원래 범죄 이력이 있었군. 마제로 걸어 들어간다. 어? 보석이 있잖아? 잠깐! 통제 보석이 아니야! 아! 누구냐? 흐흐흐, 잘도 찾아왔군. 너는 설마? 나는 수조님의 부하 드로퍼를 다스리는 리키님이시다. 아니, <laughs> 드로퍼. 근데 이거 보면 수조 꺾으면 조수잖아. 뿅. 어디지? 리키? 잠깐, 너희는 왜 수조를 따르는 거지? 닥쳐라, 너는 그냥 내 파쿠르를 즐기기만 하면 돼. 응? <laughs> 뭐야, 점점점. 뿅. 드로퍼 시작하기. 오, 참. 드로퍼 못하는데? 뿅. 아, 드로퍼 못하는데? 어떡하지? 아, 나 어떻게 드로퍼 처음인데, 나? 헛. 떨어진다. 저기 뭐야, 물. 오, 성공! 한 번에 성공. 여기 있다. 2단계. 바로 가깅. 가깅. <laughs> 2단계. 아까 두 개가 있었죠, 이게? 떨어진다. 퍽. 아, 그래도 인벤 세이브가 있어서 다행이군. 뭐지? 야간 투시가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인데. 어크.
그냥 넓은 데로 가자! 내가, 됐다! 저쪽이다, 저쪽. 쉽네요. 3단계. 오, 3개가 있어. 이거 물렁 떨어지면 되는데. 아, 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저기 물 보인다. 자, 더! 떨어진다. 아, 저기 있다. 아, 이쪽. 아, 거기 부딪히지 마서도 성공인데. 됐다! 성공. 어디야, 이번엔? 껌껌해갖고 참. 저쪽이다, 저쪽. 저쪽에 있다. 4단계? 또 있어? 왜 점점 어두워지는 느낌이지? 잠시 야간 투시 좀 주고 갈게요. 자, 이제 야간 투시를 부여했으니까 이제 계속 가볼게요. 됐다! 한 방에, 오, 한 방에! 예, 한 방에. 4단계로 한 방에 통과하다니. 난 역시 대단해. 이제 다음 단계로 가는 게 여기 있다. 5단계, 몇 단계까지 있는겨, 이건 진짜. 저 밑에? 내려간다. 됐다. 아, 여기 있다. 설마? 6단계, 아! 드로퍼 실컷하네, 진짜. 내려간다. 저. 여기 있다. 다음 단계, 다음 단계, 여기 있다. 끝내기? 오, 다 했다. 감히 나의 드로퍼를, 뭐지? 으악! 으악! 으! 진정해라, 리키. 수조님! 수조? 훌륭해, 마법사. 한낱 모험가인 니가. 그럼 너는 이게 무슨 짓이야? 이게 너에게 이익이 되는 것 같아? 닥쳐라, 마법사! 너 따위가 감히 나의 계획을 알 것 같으냐? 가라, 리키! 각성! 네, 마법사님! 에이? <laughs> 뭔 또 각성이야! 뿅.
뭐지? 발판 한 번만 밟으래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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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나 무기 없잖아. 잠깐만, 나 무기 없는데? 이 안에 있나? 리키를 물리친 다음에 누르래요. 맨손으로 물리칠 수 있나? 안되겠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무기라도 만들어야겠다, 무기라도. 맨손으로 물리칠 수 없을 것 같아요. 제 리키를. 아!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나무검이라도. 비켜, 비켜. 나 저 위로 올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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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아, 저리가, 저리가. 내 집을 부숴서 만든 집, 아, 내 집인가 여기가? 아무튼. 네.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오, 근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나한테? 어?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뭐야? 철이 철철 넘쳐. 뭐지? 괜히 도망다녔네? 무기도 괜히 만들었고. 데미지가 전혀 안 들어가. <laughs> 저는 안 맞는 거였네요. 저 혼자 때리는 거였네. 물리쳤으니까. 그렇게 난 리키와의 싸움도 끝마쳤다. 하지만 곧 다가올 위험. 난 그것에 대비하여야만 한다. 다음 마크를 관장하는 사자는 누구인가? The End. 네, 안녕하세요. 스토리토입니다. 이번 탈출맵은 너무나 힘들었네요. 하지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드로퍼 사용을 허락해주신 프로듀서님 감사합니다. 그럼 전 다음 탈출맵 추리 그리고 진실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오, 다음은 추리 그리고 진실인가봐요. 근데 왜 수조의 부하들은 다 골렘일까요? <laughs> 철골렘. 자, 아무튼 자, 오늘 시작 그리고 모험 스토리토이님께서 제작하신 맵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스토리토이님께서 제작하신 맵 또 나오면 그것 저 추리 그리고 뭐였지? 추리 그리고 진실. 네, 저거 플레이 해볼 거니까 네, 그때 다시 찾아올게요. 다른 게임으로 찾아올 수도 있고요. 그럼 이만 안녕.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